RRSP에서 인출하는 금액은 전액 소득으로 보고해야 하기 때문에 RRSP에서 돈을 인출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정부에 보고하는 소득이 가장 낮은 연도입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RRSP에서 돈을 인출하기 전에 자신의 세금 문제를 먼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특히 정부에서 노인연금을 지급받고 있는 65세 이상의 은퇴하신 분들은 RRSP의 인출금으로 인해 연금에 피해가 가지 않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RRSP에서 돈을 인출하게 되면 정부에서 원천징수를 하게 되며 5,000불까지는 10%, 5,000불에서 15,000불까지는 20%, 그리고 그 이상에 대한 금액에 대해서는 30% 원천징수를 하게 됩니다. 세무청에서 원천징수한 금액은 당해의 소득에 대한 세금에서 차감이 됩니다. 소득이 없어 내야 할 세금이 없다면 원천징수한 금액을 다시 돌려받게 됩니다. 처음 집을 구입할 경우 RRSP에서 인출하여 쓸 수 있는 Home Buyers Plan, 그리고 학자금으로 RRSP를 인출하여 쓸 수 있는 Lifelong Learning Plan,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하여 RRSP를 인출할 경우에는 원천징수가 적용되지 않습니다.